맛있겠다, 연아, 그치?
어 이게 시럽인가?
어, 시럽인가 봐.
이거 여기도 뿌리고 여기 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뿌리고 여기도 뿌리는 건가 보다.
어, 시럽인가 봐.
그리고 엄마 봐봐.
귀여워.
아니, 나도.
그래, 거기다 불러.
여기다 부을래? 그래 그럼 거기다가 하면 부어.
조금만 부어볼래.
쭉 얘도 뿌려야지 얘도.
꿀일 것 같아, 꿀.
응응응. 되게 달콤한 거야.
음. <laughs> 그만, 그만, 그만.
됐어 됐어.
너무 달아.
너 먹어보고 싶다면 할게 할게 팬케이크.
되게 달콤한 거야, 꿀이야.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 그치?
꿀이야 꿀. 응.
나만 지금.
찍찍.
어, 계란도 있어요, 연아, 계란.
계란 먹을래?
계란.
아니요.
왜?
괜찮아.
이거, 아, 이것도 있다.
아보카도도 있다.
나 아보카도 싫은데.
응. 이거 먹어봐, 연아.
아, 심란하네.
내 거는 언제 나오지?
이래서 나올 거야. 엄마는 심란하다야.
아, 나 언제 오지? 엄마 꿀 있는 거 먹어봐.
음, 엄청 달콤해.
달, 나 꿀 먹어볼래, 이거.
음.
응?
파스타 먹어라, 예연이.
나 줘. 음.
그릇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뒤집어 먹는 것 같아.
오.
오, 뜨거워, 연아. 조심해.
어? 조심히 하고 있어.
응.
아니야, 아니야. 너무 뜨거워. 먹고 또 먹어.
먹고 또 먹어, 내려놨다.
어, 너무 뜨거워. 안 식을까 봐. 먹어, 먹어. 편한 대로 해. 다 식.
음.
잘라. 그렇지. 너 입술도 음 먹고 닦고. 귀여워.
나 이제 배불러.
배불러? 어, 이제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많이 먹었어.
아, 배불러.
잘했어요. 무서웠는데 잘했어.
어, 잘했어. 우리 강아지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어, 아팠어, 아팠어.
아파서 무서웠어.
어,
아팠어.
아프고 무서웠어.
아팠어? 아프기도 했어? 응.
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속상해.
응, 이렇게 손, 아빠가 누를게, 꼭 누를게, 아빠가.
아, 아팠어. 응.
응.
어, 용감해. 아, 연습한 대로 했어, 우리 딸. 잘했어.
잘했네.
어, 용감해, 우리 딸.
근데 생각보다 안 아프지?
음, 아팠어.
아팠어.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
아니야, 잘했어. 아니, 너무 용감해. 너무 씩씩해.
응, 잘했어.
응, 너무 씩씩해, 우리 애기.
응.
응.
아니, 아니, 이게
다 잘 뽑았어, 그지? 짠!
집에 가면서 가자.
어땠어?
그래, 가자.
주사 맞을 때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